최근 조선업의 호황을 맞아 조선업 기술 인력 확보의 중요성이 높아지는 가운데 HD현대중공업의 뿌리 아카데미관이 개관을 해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자, MBC가 만난 사람 오늘은 HD현대중공업 사내협력사협동조합 조해현 이사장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조해현입니다.
자, 뿌리 산업이란 말 사실 좀 낯설긴 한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네. 말 그대로 나무의 뿌리처럼 겉으로 드러나지는 않지만은 그 제조업의 경쟁력의 근간이 되는 산업을 말합니다. 주조나 금형, 소성가공, 용접, 표면 처리 이러한 것들을 정밀 가공, 로봇 센서 등과 같이 핵심적인 차세대 공정기술을 활용하는 산업이 해당됩니다.
예.
HD 현대중공업과 사내협력사는 조선업 최초로 뿌리산업 특화단지 사업을 추진하였으며 2021년 방어진 뿌리산업 특화단지로 선정되었으며 그 이듬해 선도형 특화단지로 선정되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뿌리 아카데미관은 어떤 역할을 하고 또 어떤 목적으로 만들어졌는지, 예, 이것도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뿌리산업 특화단지 지원 사업은 정부와 울산광역시, HD 현대중공업, 사내협력사 협동조합이 공동으로 출연해서 뿌리 아카데미관을 선도형 특화단지 지원 사업의 하나입니다.
예.
뿌리 아카데미관은 뿌리기업 맞춤형 인력 양성과 근로자들의 후생복지 시설을 구축하고 편의시설 구축, 혁신활동 등을 통해 특화단지의 컨트롤타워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어떤 시설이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주시긴 했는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시설 더 있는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그 협동조합을 초기 만들 때 협력사 근로자들의 이 열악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그러한 것을 모기업과 같이 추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예.
거기에다가 특히 VR 도장 교육장 같은 경우는 가상현실을 이용해서 시뮬레이터를 자체 개발을 해가지고 내국인하고 외국인이 수시로 그 교육을 받아가지고 잘 아시다시피 도장하면은 <clears throat> 해상을 운항하면서 이 표면이 부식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그 부식의 중요성은 스프레이로 이용해서 건을 압을 이용해 가지고 도장을 골고루 도막 두께를 입혀야 되는 입장이 있고, 또 하나는 이 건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는데 도장 표면이 흐르지를 않아야 되고 이러한 그 고기 기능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전 단계에 이 시뮬레이터를 이용해서 VR 도장 교육을 하고 있고, 그 외국인 기능 인력 양성 등 용접 같은 경우를 저희들이 하고 있는 것뿐만이 아니고 그 외국인들의 한국어 수업하고 또 사회통합 프로그램 등도 병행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뭐 시설 얘기를 들으니까 뭐 이만큼 더 좋을 순 없다. 예, 만족도가 상당히 높지 않을까 싶은데 실제로 이용하시는 그 근로자들 반응은 어떤가요?
네, 저희들이 어떻게 보면 처음 조선업에서 그 뿌리 아카데미를 개관을 함으로 인해서 그러한 그 쾌적한 시설하고 다양한 교육, 편의시설 등을 협력사 근로자들부터 어떻게 보면 큰 호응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거기에 뿌리 아카데미관은 향후에도 용접이나 블라스팅 같은 경우를 자체 교육 프로그램을 좀 더 개발을 하고 해서 더욱 충실하게 그 교육 프로그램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조선업 기술 인력 확보를 위한 노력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먼저 그 HD 현대중공업에서는 전문 테크니션 양성을 통해 조선인력 기술 확보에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사내 협력사들의 외국인 채용이라든지 그 외국인 근로자들의 한국 생활 적응을 위해서 다각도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조선산업의 뿌리 깊은 나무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예, 그 뿌리 아카데미관이 많은 그 노력, 많은 수고 해주시길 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